아, 근데 제가 드릴 선물이 있어요.
네. 오! 좋은데 쓰겠습니다. 좋은데 쓰겠습니다. 아니. 요거는 개인적으로 추억 없으세요?
이것도 있죠. 저 형광맥스랑 같은 그 세대잖아요.
그쵸, 맞아요.
제 고딩 때 추억이.
유벤투스.
요코.
까치산. 까치산 맥스가 왜 까치산 맥스가 된지 알아요? 우리나라에 발매 안 하는 제품인데 엄청나게 많이 거래를 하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직거래합니다. 까치산역으로 오세요.
아, 그래서
<laughs> 아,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걸 사러 까치산으로 다 가는 거야.
우와.
이거 까치산 그거죠? <laughs> 그때부터 까치산 맥스가 됐죠.
이거는 videographer 오빠가 생일 선물로 주셨어요.
오, 생일 선물로 운동화 준 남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 지금
그 새끼? 그 새끼는 좋은 거 줬잖아.
이거는 제가 이게 뭔지 모르고 모델이 이걸 신고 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신발 오빠한테 아 이거 너무 예뻐 이거 뭐야 하고 보냈는데 오빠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와, 이 새끼. 나 생일 때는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보낸 것 같은데? 축의금 5 하실 거죠?
이거 아까 그거랑 색깔이 같은 결이라서 예뻐서 샀다.
그런 것 같아요.
이야.
네.
아트모스에서 보내주셨죠?
아니요. 이건 제가 한참 맥스에 빠져있을 때 너무 희귀해가지고 신발 오빠한테 구해달라고.
네. 아. 요거는 뭐죠?
나이키에서 이거를 위한 행사를 했었어요. 2017년도였나? 그래서 그때 스페셜 박스가 있었는데 그 스페셜 박스 안에 들어있던 거예요.
이거 커스텀이네요.
우와!
이거는 미국의 유명한 커스텀 하시는 분이 제 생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18호인데 제 머리 스타일이랑 제가 금발머리였을 때 18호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서.
오, 그렇네. 오. 되게 잘 그렸다.
네.
더스티 마이크라는 사람인가 보다.
네, 맞아요. 맞아요.
요거는 한나?
네, 이것도 볼록이 이것도.
한나.
근데 여기 뭘...
아, 이게 그림 그리는 분 작업실에 놀러 갔었는데 그때 밟아가지고 안 지워지더라고요, 페인트가.
그림은 괜찮나요?
그게 그림을 밟은 게 아니라 유화식으로 작업을 하시는 분이어서 바닥이 그렇게.
아, 예. 네.
이거는 아트모스에서 샀어요. 컬러 예쁘잖아요?
수박 같아서?
네, 컬러가 되게 예뻤어.
저는 이 맥스 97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컬러가 유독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약간 이것도 그 중에 하나인데 뭐 소다님이 신으시면 구매하셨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좀 받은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한나.
한나.
플라커.
아, 풋라커를 입고 있었네 우리가.
근데 이거 약간 뭐가 의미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이거는
라면땅 너 이거 안 먹어봤어? 이거 그려져 있는 라면땅 있잖아, 일본 거 봉지에다가 있는 거.
맞아. 되게 유명한 라멘땅인데 리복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아트모스에서 주셨어요. 이거는 요새 유행이라고 해서 샀는데.
한 장만 사셨어요?
<laughs>
예.
아래하고 뒤에 몇 개.
아, 있다. 우와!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네. 자, 조던 6 GS만 나온 컬러라서 이름 모름. 조던 4? 이거 아까 나왔는데?
미드나잇 네이비.
미드나잇 네이비.
예.
여성 인플루언서 운동했을 때.
맞아요.
한나.
아, 맞아. 이거 한나요, 한나.
이건 안 신으셨네요.
네.
정리를 일단 해보긴 했는데 진짜 운동화를 엄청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게 느껴졌고 저희보다 오히려 더 많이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서 되게 놀라웠습니다. 밖에 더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까지만 보고 거기서 마무리 인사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축하게 가지고 왔는데 습하잖아요.
네.
많이 사용.
근데 이거는 교체 주기가 어떻게 돼요?
이게 파우더로 돼 있는데 교체 주기가 되면 이게 콧물처럼 색깔이 누래져요. 그래서 그때 바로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고 새 걸로 넣으시면 돼요.
아. 보통은
얼마나 습한지 따라 다르긴 한데 요새는 그래도 꽤 습한 편이라서 뭐 한 두 달, 한 달 정도 한번 체크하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 이 영상은 땡땡땡의 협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 브랜드를 넣고 싶으시면 저한테 이메일을 주세요. 스폰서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입구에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여기에 놔둔 신발들의 기준은 뭐예요?
한때 사랑했었던 신발.
그 새끼처럼.
<laughs>
일단은 조던 5 슈프림이 세 가지가 다 있어요. 이거 즐겨 신으셨나 봐요.
근데 이거는 제가 홍콩 멀티샵에서 샀어요.
가격 기억나세요?
비쌌었던 것 같아요.
나도 이거 80 주고 샀거든. 이건 올림픽 시드니라고 불리는,
이거는 제가 중고로 샀어요.
아, NB 다니던 시절에.
아니, 그때까지 옛날은 아니고. 아니, 얘는 받은 것 같은데.
얘는요? 네. 근데 잘 신으셨다. 그 다음에 조던 6 시간 샴페인도 있어요. 이거 좋아하세요?
네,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헉, 그래요? OVO 8.
네, 이게 제 금색 모으는. 네.
아, 6, 베이프, 루나포스.
네.
이거 또 있네요?
네네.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이것도 금색 포스. 금메달도 있고.
이것도 너무 좋아하던 거여가지고.
네. 저거 또 아울렛을 나름 가긴 갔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울렛에서 가장 건질만한 신발이었어요, 당시에.
이거는 버질 아블로가 직접 사인을 해줬어요.
에? 어디서요?
한국의 나이키 행사 왔었어요. 그때 발매를 했을 때.
예, 예. 그럼 이거는 이렇게 놔두시는 게, 와, 이거는 진짜 보기 힘든 신발인데.
네, 이거는 정말 좋은 취지의 신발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도원베커.
네.
어린이들이 디자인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신발장이라 <laughs> 자꾸 꺼집니다, 여러분. 판매 수익을 도원베커 병원 재단에다 기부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신발이
아, 션 워더스푼. 이거 다 어떻게
뉴욕에서 산 것 같아요. 이거는 홍콩에서. 근데 이게 막 얘기를 들어보니까 주머니가 있는데 대마초를 넣고 다니더라고요.
편한 것 같아요. 네. 아, 소다님 이거 아무 저거 없었나요?
욕 엄청 먹었죠.
저도
동병상련이네요?
받았다고 커뮤니티 갔는데 진짜 뭐,
국가대표들만 받는 건데 네가 왜 받냐.
오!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 말씀. <laughs> 제가 받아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 장장 4시간에 걸친, 네.
아, 근데 제가 드릴 선물이 있어요.
오! 나 지금 약간 여기 소름이 돋았는데 왜 돋았냐면, 이거 집에 어떻게 가져갔지? <laughs> 좋은데 쓰겠습니다. 좋은데 쓰겠습니다. 아니. 오늘 장장 4시간 동안 소다의 신발장을 촬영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마어마한 양 때문에 굉장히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정말요?
네네네. 그리고 아까 슈브제가 얘기했듯이 한국 원투펀치 될 정도로 이 정도 많은 방대한 양을 갖고 계신지 몰랐는데 대단하신 것 같고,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그냥 형식상으로 그냥 잠깐 잠깐 하고 끝내실 줄 알았는데 끝까지 바닥까지 보이면서 하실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저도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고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DJ 소다님 인스타그램이나 여러 활동하실 때 어떤 신발 신었나 주위에서 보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브님 마지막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저는 약간 걱정했던 게 쌓여있는 거 보고 그 현영님 때처럼 이틀로 와야 되나? 그런 생각했는데 세 번 찍었어요.
션님을 3일에 걸쳐 찍었거든요. 그래도 오늘 다 끝냈다. 4시간 걸렸지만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되게 뿌듯해요.
<laughs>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소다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